유 아, 이보되겠습니다 아이픔. This one's got some shot on him. You might want to be grabbing it on account of your pistol being put back to the green dragon then. I need e drink. d s 자, 자 머스킷스 시작부터 들어 주세요. 그 짭짝쯤에서 적들이 나올까요? 이렇게 같이 토마스 GK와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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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어허? Uh 어이는 -huh. uh -huh. 그냥 빡친거죠? Go 혼자 예이러거에요 재미 좀 보자인데? 응 뭐야 저거 뭘까요 과연? 쫓아가야지 가네 그냥 아, 대기 중인 그런 머스키티어가 있을 건데 일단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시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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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이러면 안 되지. 어허, 어허. 그런 거 아니라니까. 자, 그리고, 뚝! 깔고 시고 어디서 장전 하려고? 그렇죠, 찰스린 그냥 개인적으로, 희들이쉬운것 뿐이에요, 그냥. 자 먼저 가서 저 양반 처리하도록 하죠 안녕하시오 먼저 옥상부터 처리합시다 응? 그러는거 아니랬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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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거 아니랬지 배는 맛으로 하는 겁니다. 헤이 담요. 하나 더 추가요. 먼저 죽이기로 하죠. 터키 준비. 뽑! o 아아 you. 아아 아. 아. a 정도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이제 임무 완수를 위해서. 응 그래. 얼굴 올려주면 되잖아. 하마터면 숨지 못했다고 이렇게 징징거리는 거죠? There you are. 여기요 마음에서. My thanks, Master k e n w a y 뭐가 필요해요? Tell me what it is you need. 응. 음? 어... The images on this amulet are they familiar to you? Perhaps one of the tribes has shown you something similar. Uh, it appears Kanyan Gahaga in origin. Kanya Gahaga. Can you trace it to a specific location? I need to know where it came from. Now, now, Let me see what I can do. Mm -hmm. Thomas. Thomas. What? Wow. Rent yourself a room. And about. I will be here for a while. 아이 기분 좋아. 에 그렇게 토마스 이키는 방을 빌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에 그랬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이제 이번 시퀀스를 감상해 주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퀀스에서는 모크족을 만나게 될 겁니다 아마. 스포일러를 먼저 하지만 아무튼 그래요. 그거만 알아두시고. 저는 다음 시퀀스에서 뵙도록 하겠어요. 감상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그럼 수고하셨습니다.